안녕하세요, 마웨입니다. 오늘의 암호화폐 시장을 보시면 뭐 보시는 것처럼 짙은 또 이 초록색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어제와 뭐 하루 만에 지금 완전히 또 달라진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건데요. 어, 그래서 제가 어제 영상이었죠. 이제는 시즌 종료가 된 것일까? 라고 봤을 때 저의 관점으로는 시즌 종료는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또 리플이 어제 같은 경우 꽤 깊은 이 급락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고래들이 패닉 셀을 한 것이냐 라고 봤을 때 패닉 셀을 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 고래들은 매집의 흔적이 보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그런데 지금 뭐 하루가 지난 이 시점에서 시즌 종료는 아니라는 것이 뭐 하루 만에 증명됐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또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결국에는 어제 이 급락을 통해서 이 개미들만, 그러니까 손 약한 개미들만 완전히 지금 털린 것이라는 것을 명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왜 그러냐면, 왜 명확히 이 개미들이 털렸는지 그 근거가 무엇이냐면, 어, 제가 어제 텔방에서 어제 제가 이 글을 포스팅할 그 시간이 어, 보시는 것처럼 오후, 그러니까 밤 열한 시 한 이십 분쯤이거든요. 그런데 이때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붉게 물들어 있었는데, 그런데 제가 무엇에 주목을 했었냐면, 어, 요것을 보여드리면 이게 어제 한창 그 장이 좀 불안할 때 그때 나온 기사거든요. 그래서 이십사 시간 동안 어, 삼조 이천억 원의 선물 포지션이 강제로 청산당했다. 그래서 그 규모가 코로나와 에프티엑스 사태보다도 더 크다. 이렇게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삼조 이천억 원이라는 것이 달러로 했을 때 이십억 달러 정도 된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금액인데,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코로나와 에프티엑스 사태보다 훨씬 규모가 크다. 이렇게 기사가 나온 겁니다. 그래서 이것만 본다 하더라도 상당한 물량이 청산이 당했구나 라고 볼 수가 있는 건데, 그런데 실제적으로는 이것이 끝이 아니라 요 다음 기사를 또 보여드리면, 어, 요것도 어제 밤 아홉 시 사십 분 이제 버거타임이 시작될 무렵에 나온 기사거든요. 그런데 뭐라 그러냐면 바이비트의 씨이오가 선물 포지션의 청산 규모가 이십억 달러가 아니라 최대 백억 달러로 추산이 된다. 요렇게 기사가 나온 겁니다. 어, 그러면서 좀 더 자세히 보시게 되면 이 바이비트의 공동 창업자 겸 최고 경영자 이 씨이오가 뭐라고 말을 했냐면, 오늘 선물 포지션의 강제 청산 규모는 이십억 달러가 아니라 최소 팔십억 달러에서 최대 백억 달러에 달할 것으로 추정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최소 팔십억 달러에서 백억 달러라고 한다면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한 십이조 원에서 십오조 원 정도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금액인데, 그런데 왜 이십억 달러가 아니라 최대 백억 달러냐? 어, 그 이유를 뭐라고 설명하냐면 바이비트의 청산 규모가 삼억 삼천삼백만 달러로 표기가 됐는데, 그런데 실제 데이터는 이십일억 달러로 집계가 됐다. 그러니까 지금 이 바이비트의 씨이오가 자신 거래소의 이 청산 규모가 실제로는 이십일억 달러인데 표기상은 삼억 삼천밖에 안 됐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런데 이렇게 표시된 이유가 뭐 에이피아이 제한으로 피드 푸시가 모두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인데, 뭐 이것이 무슨 얘기인지 모르지만 어쨌든 중요한 것은 바이비트 외에도 다른 거래소도 비슷한 관행을 따르고 있다. 그러니까 다른 거래소도 마찬가지로 이런 비슷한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추정을 해볼 때 최대 이 청산 규모는 이십억 달러가 아니라 최대 백억 달러까지 청산이 되었을 수도 있다. 이렇게 발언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봤을 때 지금 이 바이비트의 씨이오가 자신이 직접 운영하는 이 씨이오가 직접 이 데이터를 보고 발언을 한 것이기 때문에 이 발언은 상당히 좀 신빙성이 높다고 볼 수가 있으면서, 정말 이것이 사실이라면 어마어마한 물량이 어제 하루 동안 청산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것을 보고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어, 여기를 좀 보시면 아마 대부분의 이 알트코인의 선물 물량이 청산을 당했다라는 것이고, 이를 통해서 현재 이 시장은 상당히 정화되었다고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곧 개장돼, 그러니까 어제 제가 이 글을 쓸 때만 해도 미 증시가 개장되기 전인데 이 미 증시가 잘 마무리가 된다면 바닥은 확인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어, 우리가 가장 우려하는 것이 이 시즌 종료잖아요. 그런데 이 시즌 종료로 가려면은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최근에 이 하락이 암호화폐 시장만의 악재로 터진 것이 아니라 이 매크로 요인에 의해서 발생한 것이기 때문에, 만약에 지금 이 시점에서 진짜 이 시즌 종료로 가려면 매크로가 무너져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미 증시가 진정화만 된다면 이미 어마어마한 물량을 청산시킨 만큼 더 하락을 시킬 요인은 없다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 시점은 매크로 요인이 가장 중요한 시점이다. 이것을 말씀을 드린 거예요. 어, 그런데 이 이후로 어떤 일이 발생이 됐냐? 어, 이것을 보시면 이제 어제 자정이 넘어서 열두 시 사십칠 분에 이 트럼프가 멕시코와 관세 부과를 한 달간 유예를 합의를 했다라는 소식이 들렸고, 또 이 기사도 보시게 되면 이제 오늘 아침이었어요. 멕시코에 이어서 캐나다까지도 삼십 일 관세 유예에 합의를 했다. 그러니까 뭐 세부적인 이 합의 사항이 있는데 뭐 그것까지 제가 이 영상에서 말씀을 드릴 필요는 없다라는 생각이 들고, 어쨌든 이번 급락발의 가장 큰 요인이 이 관세 전쟁이었는데 이것이 뭐 미봉책일 수도 있지만 일단 어느 정도 봉합이 됐기 때문에 가장 불안했던 요인은 좀 어느 정도 해소가 됐다라고 볼 수가 있으면서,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결국 어제 이 미 증시가 어떻게 마감을 했느냐, 다우존스가 영 점 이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이 영 점 칠 퍼센트, 나스닥도 마이너스 일 점 이 퍼센트니까 어제 선물 시장을 체크를 했을 때 뭐 거의 한 삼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했었잖아요. 그런데 결국에는 이 낙폭을 좀 줄이게 되면서 이 시장에 대한 좀 불확실성이 상당히 좀 해소가 됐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어, 그래서 가장 중요한 이 비트코인, 어제 제가 뭐 큰 폭의 하락이 나오긴 했지만 그럼에도 이 시즌 종료로 볼만한 그 기준에는 도달하지 않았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그래서 그 기준을 말씀을 드린 것이 이 구십이 케이, 그러니까 그동안 강력한 지지대 역할을 해왔던 이 구십이 케이가 어제도 한때는 뭐 깨지긴 했지만 그래도 이 말아 올리는 움직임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가 깨지지 않는 한 시즌 종료로는 보기 어렵다고 이 부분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긴 아래꼬리를 달면서 심지어 전일의 그 일봉까지 모두 말아 올리는 흐름이 나오면서 이 심리적인 장벽으로 볼 수 있는 십만 달러를 다시 회복을 한 것입니다. 어, 그래서 지금 이 비트코인은 뭐 안심할 단계는 아니라고 볼 수는 있지만 그래도 반전의 움직임을 기대할 수 있는 위치까지 온 것이고, 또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이 알트코인이잖아요. 어, 그러면 또 토탈 투, 이더를 포함한 이 알트 시총도 보시게 되면 이 토탈 투의 어제 일봉도 마찬가지로 정말 엄청난 이 긴 아랫꼬리를 달게 되면서 결국에는 또 양봉으로 마감을 한 것입니다. 어, 그리고 무엇보다 이 깨지지 말아야 할 그 지지선, 여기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 선이 작년 삼월의 고점, 그러니까 작년 삼월의 고점을 넘어서고 몇 번의 위기가 이렇게 오긴 했지만 결국에는 이 삼월의 고점을 지켜주는 흐름이 나오면서 지금까지 한 차례, 두 차례 지지가 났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도 지켜주는 흐름이 좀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제가 멤버십 텔방에도 이번 급락이 나오기 전에 요때였었거든요. 아직 이 크게 하락이 나오기 직전에 지금 이 구간대에서는 이렇게 지지의 움직임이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도 이 지지를 받는 것이 중요한 체크 포인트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지금 실제로 보시는 것처럼 아직은 좀 불안불안한 모습이긴 하지만 그래도 지켜주려는 모습이 나왔다라는 것은 긍정적인 요인으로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지금 뭐 당장에 이 알트 회복에는 어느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보지만, 그런데 제가 계속 강조 드리는 것이 이 비트코인이잖아요. 그래서 이 비트코인이 살아있는 한 불장의 불씨는 저는 꺼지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러면 또 우리가 가장 관심을 가지고 있는 이 리플도 좀 살펴보게 되면 어, 정말 이 리플이야말로 진짜 이 강한 회복력을 좀 보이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어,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이 뭐냐면 이 리플의 약한 손들, 그러니까 이 개미들을 어제 급락으로 상당히 좀 털렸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왜 그러느냐? 일단 현재 이 리플 흐름부터 보고 그 부분도 말씀을 드리면, 어, 그러면 제가 어제 텔방에 또 이 리플에 관해서 무엇을 말씀을 드렸냐면은 여기 보시면 어제 하루 동안 이 리플이 꽤 많이 낙폭을 키우기도 했지만 결코 약하지는 않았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무엇보다도 현재 리플 상승 추세는 꺾이지 않았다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그러면서 제가 무엇을 말씀을 드렸냐면 요것이 이제 리플 일봉 차트거든요. 그래서 어제 급락이 나오고 요런 말아 올리는 흐름이 나온 가운데 그래서 이때가 이 점 삼 달러 정도였었거든요. 어, 그런데 제가 이 상승 채널을 그려본 것이 요 꼬리를 기준으로 한 것이 아니라 몸통으로 기준을 했을 때 이때 십일월부터 십이월 달까지 나왔던 그 상승과 일월 달에 나왔던 그 상승, 요때 고점을 연결을 하고 또 저점 역시도 연결을 해봤을 때 어제 비록 한때는 이 일 점 칠 달러까지 밀리긴 했었지만 결국에는 다시 좀 진입을 하면서 이것으로 봤을 때 현재 상승 추세가 깨진 것은 아니다, 이것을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런데 이 이후로 또 어떻게 흐르게 됐느냐, 이것을 보시면 또 간밤에 좀 더 그 상승이 나오게 되면서 현재 그 가격은 이 점 칠 달러까지 올라온 상황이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엄청난 이 하락을 전부 다 말아 올리게 되면서 결국엔 양봉으로 마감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깨지지 말아야 할 이 지지선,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 최고점인 이 일 점 구육 달러를 한때는 깨는 움직임이 나오기도 했지만 그런데 결국에는 이 말아 올리는 흐름이 나오면서 지켜야 할 부분은 여전히 지키고 있다라는 것이 저는 매우 고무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리플 같은 경우는 여전히 좀 순항 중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 그러면 제가 조금 전에 어제 이 급락을 통해서 개미들만 지금 완전히 좀 털려 나갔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럼 왜 그렇게 생각을 하느냐? 어, 제가 어제 영상에서 고래의 움직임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요 빨간색 백만 개 이상의 고래 지갑수가 지금 이 숫자가 좀 작아서 안 보일 수가 있는데 이천오백팔십일 개거든요. 그래서 이 고래들은 이런 하락을 통해서도 요 빨간 선을 보시면 전혀 매도의 흔적이 보이지 않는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오히려 이 초대형 고래 일억 개에서 십억 개의 이 주황색의 초대형 고래가 어제 하락으로 인해서 오히려 그 지갑수가 한 개 증가를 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이후로, 그러니까 어젯밤에 제가 체크를 했을 때 또 어떻게 변화가 됐느냐, 어, 이것을 좀 보여드리면 이 빨간색 고래, 그러니까 백만 개 이상의 이 고래 지갑수가 제가 영상에서 말씀을 드릴 때만 해도 이천오백팔십이 개였는데 이천육백삼십이 개, 그러니까 오십 개가 증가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그런데 이 초대형 고래, 이 고래 지갑 수가 지금 요거거든요. 그러니까 한 개 증가를 했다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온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해석할 수가 있냐면, 어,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다면 초대형 고래가 이번 급락장 때 매집한 지갑 한 개를 지갑 쪼개기로 나누면서 백만 개에서 천만 개의 지갑수가 크게 증가한 것이라고, 그러니까 오십 개가 증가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이 초대형 고래가 지갑 쪼개기를 하면서 크게 증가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고, 어쨌든 중요한 것은 적어도 이 고래들은 이번 급락장을 통해서 패닉 셀 매도는 하지 않았다는 것이 분명해졌다는 것이고, 오히려 고래들의 매집을 추정해 볼 수 있는 움직임이 나왔다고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왜 고래들은 예전에 뭐 영 점 오 달러대, 그러니까 뭐 칠백 원 정도죠. 그때 가격도 아니고 지금 이 달러나 되는 금액을 지금 시점에서 왜 그렇게 매수를 하고 있을까? 이 부분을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제가 이 리플에 관해서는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올해 이 대세 코인은 리플이라는 것이 증명되고 있는 것이고, 그것은 현재 이런 회복력 그리고 고래 움직임을 봐서도 좀 더 명확하게 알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번 사이클 때 이 비트코인이 무너지지 않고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게 된다면 이 리플 역시도 함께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 나갈 가능성이 매우 높지 않을까, 저는 이 부분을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항상 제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부자가 되는 길, 마이웨이.